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추억의 게임은 바로 클래시 로얄이라는 게임입니다. 제가 왜 이 게임을 가져왔냐면 진짜로 추억의 게임이 될 것 같아서. <laughs> 아무튼 클래시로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클래시로얄 출시 전부터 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엄청난 헤비 유저입니다. 물론 도중에 그만둔 적도 있지만 일단 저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자면 최고 시즌 그랜드 챔피언까지 올라갔던 사람입니다. 물론 이게 잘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네, 그래서 지금 아레나는 언제냐? 네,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 어렵더라고요, 클래시로얄. 아무튼 제가 쓰는 데는 스노덱인데 여기 얼음 골렘이 들어가 있지만 저는 그냥 기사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소리가 안 날지도 몰라요. 왜냐면은 음향기계 무제로 소리는 잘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좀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걸로 트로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시 로얄이 진짜 재밌었는데 히어로 카드 나오고 나서부터는 완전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는 사실이 좀 안타깝습니다.
딩 따따라다 따라라라
그러게 운영을 잘했어야지. 자, 트로피, 오, 일단 대포를 먼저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와라락
오케이, 호그라이더네요, 상대방도.
호그라이더 펑 펑 펑 펑
일단 이건 아스로 일단 순환 돌린 다음에, 오, 감전? 감전이 있네. 자, 대기 대기 박대기. 우선 대기를 좀 해주고 호그를 그냥 한번 찔러보자. 뭐 했나 한번 봐야지. 방어타워 뭐 있나?
호그라이더 디리링 득 득
뇌전탑이 있네요. 뇌전탑. 어허, 이러면은 상대방이 일단 뭘 꺼내는지 보고 나서 그냥 카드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는 카드 잘못 내면은 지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런 걸 조심해 줘야 돼요. 호그라이더의 감전의 뇌전탑이라. 어허, 빨리 내라 이 녀석아. 이 녀석도 지금 눈치 보고 있죠? 그러면 그냥 상남자답게 그냥 하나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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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고블린 통했나? 아, 얘 왜 안 내? 빨리 내! 나간 거 아니야? 메가나이트 나오죠? 상대방이 답답해서 이제 먼저 냈네요. 그럼 난 나이트 내주고 100% 메가나이트에다가 호그라이더 들어오기 때문에 난 대기를 해줍니다.
어허
머스킷으로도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법사까지 나왔네.
Showtime
그러면은 fireball을 쓰기 좀 그런데
펑 어허 엽 엽 엽 매직 엽 삐리링 엽
일단 어그로를 좀 끌어보자. 드리블 해줘야 돼. 메가나이트가 던지만 그치 수비하긴 쉬워요. 아, 호그라이더 오죠?
호그라이더 펑 호그라이더 펑 띠리링 펑 일렉 뚜리뚜리 잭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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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땡 어허 펑 빠라락
그럼 나 바로 호그라이더 써주고 fireball 대기해주면 바로 써줍니다. 뇌전도 나올 거예요. 해구군대 나오네. 응, 어차피 통로 써주겠다. 이거 얼른 빨리 잘라야 돼. 저 새끼 잘라. 이런 멍청. 미니 페커. 야, 잠깐만. 잠깐 이거 빼면 나 그거 마크 없는데?
엽 엽 엽
메가나이트 어떻게 막냐? 큰일 났다. 저의 위기입니다. 아, 오케이, 뇌전탑 빼졌죠? 그럼 바로 반대쪽 때려줍니다. 이러면 왠지 반대쪽에 메가나이트가 나올 거예요. 역시나. 그러면 수비를 뭐 당연히 수비를 해줘야겠죠? 기사 빼주고. 아, 이거는 그냥 fireball에다가 이거 통나무 날리겠습니다. 호그라이더 오네요. 응, 이쪽으로 와.
오케이, 이러면 좀 기사랑 머스켓 살렸죠? 이거 살려서 갑시다. Fireball 대기해주고, fireball 나올, 아, 맞을 수 있지 저거. 아, 저 멍청한 녀석. 오케이, 근데 그거 빠졌죠? 이전 다 빠졌기 때문에, 아, 난 분위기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야, 이거 어떡하지? 메가나이트 빼네요. 오케이, 난 기사 빼야지 그러면. 일단 제 최고 만렙이 일단 기사거든요. 기사랑 아이스 스피릿인가? 뭐 얘들 빼고는 전부 다 16레벨이 아니에요. 그래도 어느 정도 제가 제일 높은 카드로만 다 써놨기 때문에. 와, 이거 힘든데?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아까 전에 뇌전타 뺐기 때문에, 아, 잠깐만, 통나무 뺐는데. 아, 이러면 또 해군군대 나오겠다. 아니네. 아, 그래도 제가 더 유리하죠. 쟤는 지금 마법이 있나? 일단 호그 또 오네. 또 막아줘야지 그러면. 메가나이트 또 나올 것 같은데. 아, 일단 fireball 각이, 아, 근데 fireball이 나, 오케이, 나이스. 좀 멍청한 녀석. 졌다가 마법 나면 어떡해. 오케이, 상대방 좀 포기했죠? 근데 상대방이 포기하면 저만 좋은 거예요, 이득이. 이게 순환이 좀 좋아가지고 로드호그, 아유, 호그라이더 그 얼음골렘 못지않게 이것도 순환이 좋아요. 오케이, 호그 오죠? 왜 저 방향으로 오는 건지 모르겠네요. 어차피 내가 이긴 것 같아요. 너 그냥 나가라. 나가라, 이 녀석아. 오케이, 이러면은 저희 승리죠. 아, 쉽다. 쉬워서 어떡하지. 자, 아무튼 뭐 이런 게임입니다. 뭐 여러분들은 사실은 그냥 8장만 알 수 있을 텐데 이런 진화 카드랑 히어로 카드가 출시되었기 때문에 더 진입하기가 어려워졌죠. 그리고 레벨빨도 상당합니다. 16레벨은 도대체 왜 맞는 건지 모르겠. 자, 아무튼 트로피전을 했기 때문에 다음은 2대2 해봅시다. 2대2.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일 즐겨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예능적인 게 더 좋기 때문에 2대2를 많이 합니다. 이걸로 한번 2대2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2가 은근히 재밌어요. 오케이, 잡혔다. 오케이, 2대2 시작되죠? 어? 이거 패드가 쓰레기여가지고, 씨. 야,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제가 패드를 진짜 거의 처음 써봐요. 맨날 핸드폰만 했는데 핸드폰에는 너무 화면 비율이 안 좋아가지고 패드로 찍는데, 아, 참. 패드가 진짜 쓰레기네요. 이게 갤럭시 2였나 뭐 그랬던 걸 기억하는데. 일단 살려주고. 그렇지. 일단 살려서 램라이더를 뛰어야 되나? 오케이, 뛰자. 그렇지. 판단 좋았죠? 오케이, 통나무까지 뺐네. 나이스! 램라이더는 이런 쾌감이죠. 램라이더가 돌진을 하면서 그래도 공격을 살짝살짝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수다자로 막도록 하죠.
저는 일단 수도자가 좋은 이유가 일단 저 스킬도 마음에 좀 들어서요. 저의 마음에 좀 들어서 좀 자주 씁니다. 이거 쓰면은 이게 다 반사가 되죠. 모든 투사체는 전부 다 반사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인페르노 타워를 꺼냈네. 왜 저걸 꺼냈을까? 이러면 일단 어허, 고블린게 일단은 일렉트로 드래곤을 빼서 진화 주기를 좀 맞추죠. 자, 이거 깨우는 법은 뭐 그냥 해도 되는데 이거 깨워지나? 체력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렇지. 이렇게 깨울 수 있습니다. 아하, 그럼 상대방이 일단 기세는 저희 쪽으로 들어왔죠. 마녀 같은 경우에는 번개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통나무 써라. 아니, 뭐해? 아니, 통나무를 써야지. 이런 답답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고블린통 막으려고 그러나? 이거는 어그로를 좀 끌죠. 어허, 많이 나오네. 뭐야, 로켓까지 던지는데, 저기서? 분위기가 좀 안 좋아졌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마녀 나왔죠? 번개 써주고. 반사, 오케이. 이런 쾌감이죠. 아, 근데 타이밍이 좀 안 좋았네. 아니, 프린세스 때 쓰지, 차라리. 램라이더 좀 막아주고. 분위기가 안 좋아졌습니다. 처음엔 좋았는데. 일단 메가나이트가 있기 때문에 딱히 오케이. 일단 그냥 전기 드래곤 빼죠. 빼주고. 뭐야, 졌다가, 어? 로켓까지? 이 녀석들 로켓으로 마무리 지을 것 같은데? 빨리 가라, 이 멍청한 녀석아. 오케이, 일단은 막아주고. 야, 그거 보내야지. 아니, 도대체 통나무를 왜 빼는 거야? 차라리 대장도둑으로 좀 압박을 좀 시키지. 일단 저것도 빼기 좀 그런데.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개꿀이죠? 오케이, 한 대? 아, 번개로 마무리 안 될 텐데. 그 11레벨이어가지고. 이거는 메가나이트로 막죠. 일단 로켓을 한 두세 방인가 더 이러면 곤란한데? 큰일 났다. 야, 번개로 끝이다, 이거. 야, 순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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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환. 야, 너 마법 없냐? 야, 통나무 던져, 던져, 이 녀석아.
오, 마무리 됐나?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 됐죠? 역시 이거 다 내 덕이야. 자, 이걸로 아무튼 클래시 로얄을 즐겨봤는데요. 아, 역시 추억의 게임 답네요. 재밌는데 확실히 그러한 좀 히어로 카드나 아니면 좀 밸런스적 아니면 레벨 같은 그러한 밸런스를 좀 잘 잡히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대로 내 게임을 이룰 수 없어, 추억의 게임을. 아무튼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